감정평가, 숫자는 같아 보여도 방식은 다릅니다. 왜 그런지 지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 유재학입니다. 최근 상속이나 세무 문제로 감정평가를 의뢰하신 분들께 이런 질문 정말 자주 듣습니다. 아파트, 상가, 토지가 있는데 각각 다르게 평가한다더라고요. 누군 실거래가 본다 하고 어디선 임대료가 중요하다 하고 같은 부동산인데 왜 이렇게 말이 다르죠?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정평가 방식은 감정평가사가 고르는 게 아닙니다. 그 자산이 가진 가치의 성격이 방식을 결정합니다. 감정평가는 가격을 적는 일이 아닙니다. 그 가격이 왜 타당한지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구조를 설계하는 일입니다. 제가 국민은행에서 심사역으로 일할 때 가장 많이 반려된 평가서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숫자는 멀쩡해 보여도 왜 그 숫자인지 설명이 안 되는 평가서였습니다. 심사자도 결국 묻습니다. 왜 이 가격인가요? 이 질문에 답할 수 없다면 그 감정평가는 의미가 없습니다. 아파트는 살기 위한 자산입니다. 얼마나 살기 좋은지가 중요하겠죠. 그걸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시장 참여자들이 실제 얼마에 이 아파트를 사고 팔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교 방식, 즉 거래 사례 중심입니다. 상가는 돈을 벌기 위한 자산입니다. 수익이 얼마냐가 가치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수익 방식이 필요합니다. 공장은 어떤가요? 이건 거래 사례도 없고 임대도 안 나갑니다. 결국 다시 짓는다면 얼마가 들까? 원가 방식이 답입니다. 같은 부동산이라도 어떤 눈으로 보느냐, 그게 방식을 바꿉니다. 첫 번째, 비교 방식, 아파트, 집합건물, 지식산업센터 등에 적합합니다. 거래된 사례를 중심으로 유사성과 차이점을 찾아 논리적으로 보정합니다. 두 번째, 수익 방식, 상가, 오피스, 호텔, 임대자산에 적합합니다. 얼마나 벌 수 있느냐를 분석하고 환원율로 가치를 환산합니다. 세 번째, 원가 방식, 공장, 창고, 특수건물 등에 적합합니다. 새로 짓는다면 얼마가 들 것이고 현재 얼마나 낡았는지 계산합니다. 이 셋은 상황에 따라 병행하고 교차 검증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제가 이 방식으로 해달라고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자산의 가치 성격과 평가 목적, 제출처가 요구하는 수준에 따라 적절한 방식과 조합이 결정됩니다. 감정평가는 방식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 설계의 문제입니다. 규정은 있습니다. 토지는 공시지가 기준법, 건물은 원가법, 집합건물은 거래사례비교법. 하지만 그것만으로 끝나진 않습니다. 그 자산을 어떻게 해석할지, 그 해석을 어떻게 가격으로 설명할지, 그걸 설계하는 게 감정평가사의 역할입니다. 감정평가는 얼마다를 쓰는 게 아닙니다. 왜 이 가격인가를 설명하는 문서입니다. 저는 그 설명이 가능한 구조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숫자만 적힌 종이가 아니라 그 숫자를 지지할 수 있는 논리적 구조, 그게 감정평가의 핵심입니다. 여기까지 유재학 평가사였습니다.